좋은 아침. 오늘은 뭐야, 오늘 얼음축제네? 얼음축제는 좀 이제 솔직히 너무 많이 해버려가지고 지금 얼음축제 진행과 이 주민들의 대사 이런 것까지 다 기억이 납니다. 그냥 그 정도로 너무 질리게 했기 때문에 일단 패스하고 오늘부터는 릿지사이드 좀 가봅시다. 생일이구만 케아이. 어? 뭐야, 이벤트다. 안녕하세요. 이거 뭐지? 여보, 이거 당황스러운데. 말레리아. 우리 길을 떠난 지 엄청 오래된 것 같은데 아직 어디로 갔는지 모르는 거야? 아니 뭐야, 길을 잃은 거야? 흠, 잠깐만. 김포이, 엘로이즈. 근데 생각해보니까 못 봤던 사람인 것 같기도 하고. 어쩌면 <laughs> 왜 계속 빙글빙글 돌아. 흠, 그래, 길을 잃은 것 같아. <laughs> 아니, 길 좀 물어볼 수 있게 누가 지나갔으면 좋겠네. 어, 안녕하세요? 나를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저기 총각. 케이블카로 가는 길을 찾고 있는데 혹시 우리 도와줄 수 있을까? 길을 잃은 것 같아서 말아, 말이야. 케이블카? 아, 도와주겠다는 건가? 고맙네. 아주 오랜만에 고향 마을에 돌아온 것뿐이야. 괜히 귀찮게 해서 정말 미안해. 아, 아닙니다. 바로 그냥 바로 머리 위에 있어요. 예, 여기 있죠, 케이블카. 아, 여기 있었구나. 정말 고마워. 우리 고향 마을이 어디쯤 있는지도 잊-, 잊어버렸다니 정말 부끄러운 일이 아닐 수가 없구나. 뭐 그럴 수 있죠. 좋아, 그럼 이제 가봐야겠군. 김씨인데요. 다음에 또 보세. 아, 잘 가십시오. 어, 잠깐만요, 여러분들. 잠깐 일동 동작 멈춰. 선물 다들 하나씩 받아가십시오. 이안도 받으시고. 여기 또 주민분들이 있네. 선물. 부디 사회적 위생 기준을 준수해줘. 뭐야, 나한테 냄새 나나? 저 사람도 그렇고 이 사람도 그렇고 나한테 냄새가 나나? 친절한 선물 고마워. 아, 세상에 김씨인데요. 당장 집에 가서 그 옷 빨아. 안 그러면 그 냄새는 절대 안 지워질 거야. 어? <laughs> 아니 정말 무슨 일이지? 정말 모든 사람이 내 옷에 문제가 있다 말하고 있어. 진짜 문제가 있는 건가? 여기 솔, 솔직한 사람한테 가봐야겠어. 아, 이 집은 뭐 미로야 거의. 어? 얘 누구지?
이 무슨 지독한 냄새지? 가까이 오지 말아줄래? 내 몸에서 하수구보다 더 심한 냄새가 마-, 난단 말이야. 내 몸에서? 아니, 그 정도야? 아니 잠깐만. 아니 뭐가 문제지? 여기 뭐 위생 시스템까지 있는 거야? 뭐 또 재밌는데? 이런 반응 신선해. 피카한테도? 아, 너에게서 쿠아, 쿠파파우 같은 냄새가 나는데? 톡 쏘는 향기로 유명한 꽃이야. 그 특유의 냄새 때문에 시체꽃이라고도 불리. <laughs> 아니, 저한테 지금 시체 냄새가 난다는 얘기십니까 지금? 이게 무슨 일이야? 어, 김씨인데요? 너에게서 좀 냄새가 나는데? 가서 샤워 좀 하고 오면 안 될까? 제 냄새가 어때서요? 너도? 필립은 갑자기 헛구역질을 하기 시작합니다. <laughs> 이 초자연적인 냄새는 대체 뭐지? 이 내 옷에 뭐 문제가 있는 거지? 신비로운, 신비로운 옷인데? 우리 펫폭러 키위한테 한번 가봅시다. 뭐야, 키위가 없는데? 어, 이분, 이분한테 가보자. 와우, 사촌, 너에게서 완전 쩔은 냄새 난다. <laughs> 혹시 누가 널 하수구에 빠뜨렸니? 아, 아니요. 어, 안녕 키위. 키위 냄새를 느낌, 키위 너에게서 느낌. 키위 다가오면 찌르겠음. <laughs> 아니 키위야, 아니, 그게 무슨 말이야. 아니, 닌자 아저씨 저한테 냄새 나요? 떠나라 김씨인데요. 너는 너무 뜨하다. 뜨, 뜨하다고요? 아니 잠깐만, 이 릿지사이드 주민분들만 이럴 순 없을 거야. 이 근본 주민들한테 가봅시다. 스타듀밸리 주민분들한테 가보자. 어, 팸, 저 냄새나요? 요밖에 맹세코 이 냄새는 뭐지? 난생 처음 보는 맡아보는 끔찍한 냄새인데? 코를 떼버리고 싶을 정도야. <laughs> 뭐야, 사진 어디 갔어? 애비게일? 이게 무슨 냄새지? 뭐랄까 마치 악의 구렁텅이에서 올라온 냄새 같은데? 에밀리다. 세상에, 지난번에 주점 지하실에서 찾은 한 달도 더 진한 피자에서 <laughs> 풍기다. 아니 이렇게 비유를 정확하게. 세상에 냄새가 정말 이국적인데? 물속에 몸을 담그면 이 향기가 맑아질 수 있을까? 반응 꿀잼이네. 물건을 구매하거나 팔러 오기에 좋은 냄새는 아닌 것 같은데. 김씨인데요. 괜찮다면 샤워하고 오는 건 어떨까? 에이, 전 모릅니다 그런 거.
한번 온천 갔다 옵시다. 아, 온천이란다. 그 뭐냐, 목욕탕. 어, 이안. 이게 무슨 냄새지? 아, 너에게서 나는 거구나. 음, <laughs> 열심히 일하다 보면 땀에 젖기 마련이야. 그렇지? 근데 김씨인데 미안하지만 좀 떨어져줬으면 좋겠는데. 알겠어, 알겠어. 갈게, 갈게. 아, 그래. 샤워 한번 하고 옵시다. 이게 무슨 냄새랑? 혹시 너니? 내가 판단한 일은 아니지만 김씨인데요. 너는 정말 목욕해야 할 것 같아. 아, 예. 그런 말 한 지금 오십 번 들은 것 같아요. 빨리 가자. 뭐 때문에 이런 냄새가 나는 거지? 어, 안녕? 이런 리치사이드 마을에 서식하는 냄새나는 벌레에게 테러라도 <laughs> 당했나? 그래, 거기에 있었군. 그 벌레는 내게 악몽이었지. 목욕을 좀 하도록 합시다. 예, 여기 냄새 시스템은 없던 것 같은데. 어, 뜨뜻하구먼. 여기 한, 한 두 시간 있어보고 이래도 뭐 냄새 난다 하면 뭐 옷이 문제겠죠? 옷을 바꿔보고 옷 바꿨는데도 뭐 난다 하면 이건 진짜 이 누군가의 짓이 분명합니다. 어, 오케이. 어휴, 한 두 시간 있었던 것 같은데. 이 정도면 목욕 오래 한 듯? 이랬는데도 문제가 있는 거면 이거 옷이 문제야 이거. 한번 집에 가봅시다. 안녕 페니. 별 반응 없는 거 보니까 정말 이 목욕이 문제였나? 목욕 안 한 게? 어, 좋은 아침. 응? 뭐야? 누구시죠? 킴포이. 좋은 아침이군 김씨인데요. 오, 안녕하세요. 어, 상쾌한 아침이지 않나? 네, 그렇네요. 자네에게 나이팅게일 과수원에 있던 씨앗 상점을 다시 열게 되었다고 말해주기 위해서 왔다네. 아, 우리 과수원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이국적인 과일나무의 묘목들을 팔 계획이라네. 음, 조만간 상점에서 만나볼 수 있으면 좋겠군. 오, 어, 야, 좋죠. 새로운 씨앗. 오, 아니, 기대되는데? 새로운 씨앗이라니. 거기 과일나무 진짜 신기하거든요. 알록달록하고 키우고 싶긴 했었어요. 씨앗 판매점을 세울 계획이다. 아, 여기 있네. 어, 안녕하세요. 오, 오, 너무 고급 씨앗인데요? 오, 예. 아, 이거 굉장한데? 어, 야, 근데 진짜 비싸다, 이거. 다 하나씩, 어, 예, 하나씩 사봅시다. 어, 잠깐만, 나 이러다 천만 원 깨지는 거 아니야?
어, 와, 다 샀어. 대단하군. 시작 가격. 어? 잠만, 여기, 여기 유물 있다. 여기 그 제가 사진에서 봤던 그 유물 장소랑 똑같은데? 어, 나왔다. 서리석. 오, 유물. 나이스. 오케이, 서리석 찾았습니다. 하늘을 바라볼 수 있는 휴식처 뒤에 숨는 것을 즐기는 동물. 하늘을 바라볼 수 있는 나무 앞에서 쉬고 있다. 한번 오늘 무스 저거 해볼까? 여러분들 하늘을 볼 수 있는 휴식, 휴식처가 어디에 있을까? 저는 하나, 하나 생각나긴 하거든요. 이 하늘을 볼 수 있는 휴식처잖아. 근데 이 나무 앞에 있다고? 여기니? 오! 역시 바로 찾아버렸죠. 이것이 저의 <laughs> 추리력. 미쳤죠? 아, 대체 무엇이 문제야? 여기인가? 아, 아니 여기였네. 아, 아 여기 땅을 파는 거였네. 아, 아니 뭐야 이거. 이런 거였어. 큼직한 오팔이 박혀있는 끔, 오래된 왕관입니다. 아, 땅에 있는 거였네. 뭐야, 나 약간 잘 찾는데 유물 갑자기? 각성해버린 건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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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찾아보자. 근데 나 나머지 진짜 모르겠던데. 무스 했고 여우. 하하, 여우? 약간 여우 관련된 걸 찾아야 될 것 같은데. 잠시만요. 너 여유, 여우 아니니 설마? 너 여우 맞지? 인내심 좋게 한 시간을 걸린다. 몰라, 기다려봐. 이 한 시간이 게임 한 시간일 수도 있고 <laughs> 이거 진짜 현실 한 시간일 수도 있는데. 됐나? 됐나요, 여우님? 야, 내놔. <laughs> 대체 얼마나 기다려야 되는 거야? 아, 그런 걸 수도 있겠다. 약간 제가 두 시, 새벽 두 시 되면 잠드니까 한 시 오십 분에 갑자기 딱 주는 거지. 그냥 잠들어 봐, 잠들어 봐야겠다 한번. 여러분이 그냥 잠들면 오늘 영상은 네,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는 예, 유물 다 차가지고 어떻게든 예, 퀘스트 하는 걸 목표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나 이제 줘. <laughs> 내 인내심은 충분히 보여줬어. 줘 이제. 줘. <laughs> 어떻게 받아가 이거. 아, 굿나잇.